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요즘은 쌀을 살 때 마트에서 포장된 쌀로 사지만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동네 쌀집이 있어 대박으로 쌀을 팔곤 했습니다. 먹고 사는 것이 어렸던 시절 한 대, 두 대씩 사 먹는 것이 이상한 일은 아니었죠. 좀 산다는 집은 말로 사든가 더 부유한 집은 가만히 있지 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심심치 않게 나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한 대는 일 점 팔 리터 정도 되는데 대박을 적게 만들어 속여 파는 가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저울추를 속여서 무게를 적게 물건을 팔고 있다는 소식이 자주 방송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당국에서 이에 대한 일제 단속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그말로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젊은 세대는 이해하기 어렵기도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수천 년 전 이스라엘에도 있었습니다. 역사 이래로 사람은 죄의 본성을 따라 자신의 이기심과 욕심을 채우기에 이런 일들을 저지른 겁니다. 그에게 율법은 이처럼 명령하죠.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러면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무게를 재는 추와 부피를 재는 되를 온전하고 공정하게 두라는 겁니다. 이른바 상거래의 정직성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한 번은 성도님들과 성경에 대해 말씀을 나누던 중 한 성도님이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말씀대로 요즘 성경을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성경 페이지를 잘 넘기려고 골무까지 사서 손가락에 끼워 열심히 읽고 있는데요. 구약 성경을 보다 보니 좀 무섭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 자주 무섭게 혼내시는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무서운 하나님이셨나요? 제가 웃으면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렸습니다. 성도님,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구원을 약속하신 약속의 책, 언약의 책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을 콕 집어서 구원을 약속하신 말씀인데요. 그 약속의 징표가 바로 율법입니다. 그리고 약속의 내용은 율법의 말씀대로 살면 구원받고 복을 받되 율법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벌을 받고 멸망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지 못했죠. 그래서 예수님은 새로운 약속의 말씀으로 신약을 주신 겁니다.
그리고 율법을 행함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우리가 죄를 지어 받아야 할 저주와 사망을 대신 받으셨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 주신 새로운 구원의 약속은 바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 구약의 말씀을 보시며 무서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니까요. 단 구약의 말씀에 약속하신 축복의 원리는 지금도 유효하니 말씀대로 사시면 아브라함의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실 율법의 내용은 복잡한 것 같아도 단순합니다. 하나님을 제일 많이, 가장 많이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면 안심이라고 다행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저울추와 되를 온전하고 공정하게 사용해야 하나요? 이웃사랑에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좀 더 벌겠다고, 내가 더 부자가 되겠다고 추와 되를 속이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의 것을 도둑질하는 죄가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전에 비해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도 사회 일각에서는 이런 사기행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요즘은 그 수법이 더 다양해졌습니다. 이른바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가 그 예겠죠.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사기를 쳐서는 안 됩니다. 이른바 내가 웃으려고 남의 눈에서 피눈물이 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정도는 대충 넘어가도 되겠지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거룩한 백성이라면 좀 더 예민하게 정직하고 공정해야 합니다. 남에게 이익을 줄지언정 남에게 손해를 끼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판단과 기준을 이렇게 정합시다. 나에게는 너그럽고 남에게는 엄격한 사람이 되지 맙시다. 나에게는 엄격하고 남에게는 너그러운 사람이 됩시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하나님 말씀의 거울에 나를 비추어 봐서 좀 더 정직하게, 순결하게, 바르게, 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말과 행동들을 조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최선을 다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